이천이십사 년 케이비오 리그의 외국인 선수 시장에서 뜨거운 관심을 끌고 있는 두 투수, 아리엘 후라도와 엔마누엘 데 헤이수스. 그중 한 명의 거취가 이미 결정되었고 나머지 한 명은 여전히 많은 구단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그 주인공은 바로 후라도. 그는 키움 히어로즈에서 뛰어난 성적을 기록하며 이천이십사 시즌을 압도적인 투구로 장식했다. 그가 자유의 몸이 되자마자 케이비오 리그에서 그의 행선지에 대한 추측이 무성해졌다. 그리고 그중 가장 주목받고 있는 구단이 바로 삼성 라이온즈다. 후라도와 헤이수스는 이천이십사 시즌 동안 키움 히어로즈의 선발 로테이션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 후라도는 서른 경기에 등판하여 백구십 점 일 이닝을 소화하며 십 승 팔 패 평균 자책 삼 점 삼육을 기록했다. 특히 퀄리티 스타트 스물세 차례로 에이스다운 모습을 보여주며 키움의 마운드를 이끌었다. 또한 후라도는 백육십구 탈 삼진을 기록하며 강력한 피칭을 펼쳤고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일사로 제구력에서도 우수한 성적을 남겼다. 반면 헤이수스도 빼놓을 수 없다. 헤이수스는 서른 경기에서 백칠십일 점 일 이닝을 던지며 십삼 승 십일 패 평균 자책 삼 점 육팔을 기록, 백칠십팔 탈 삼진을 기록하며 좋은 활약을 했다. 그의 변화구는 케이비오 리그에서 가장 예리한 볼 중 하나로 평가되었고 특히 컨디션이 좋을 때는 타자들이 그의 볼을 치는 것이 쉽지 않다고 평가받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키움은 이천이십오 시즌을 준비하면서 후라도와 헤이수스 두 명과의 재계약을 포기했다. 그 이유는 외국인 선수 쿼터 문제 때문이었다. 이천이십오 시즌에는 외국인 선수 세 명 중 두 명을 타자로 채우고 새로운 투수로 케니 로젠버그를 영입하기로 결정했다. 이에 따라 후라도와 헤이수스는 자유의 몸이 되어 다른 구단과 협상하게 되었다. 헤이수스의 행선지는 케이티, 후라도는 삼성 라이온즈, 헤이수스는 이미 케이티 위즈와 계약을 체결했다. 계약 내용은 계약금 이십만 달러, 연봉 팔십만 달러, 총액 백만 달러, 약 십삼억 구천만 원로 케이티의 외인 투수 쿼터를 꽉 채우는 조건이었다. 케이티는 수도권 구단 중 유일하게 외국인 투수 자리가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영입은 케이티 팬들 사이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 하지만 후라도는 상황이 달랐다. 후라도는 이천이십사 시즌 동안 총액 백삼십만 달러의 연봉을 받았고 내년 케이비오 리그에서 백만 달러로 계약을 체결하는 것에 대해 많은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다. 특히 미국이나 일본 리그에서 더 나은 조건을 제시받을 가능성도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후라도 측은 케이비오 리그 구단들의 제안을 들어보겠다는 자세를 보였고 그 중에서도 삼성 라이온즈가 가장 강력한 후보로 떠오르고 있다.
삼성 라이온즈는 이천이십사 시즌 동안 큰 고민을 안고 있었다. 십일 승을 기록한 코너 시볼드가 포스트 시즌을 앞두고 어깨 부상으로 미국으로 돌아갔고 그 자리를 채우는데 어려움을 겪었다. 물론 데니 레예스는 포스트 시즌에서 삼 승을 거두며 눈부신 역투를 했지만 시볼드의 공백은 여전히 크다는 평가를 받았다. 삼성은 레예스와 총액 백이십만 달러의 계약을 마친 상태로 투수 한 자리를 더 채워야 하는 상황이었다. 시볼드의 경우 정규 시즌 동안 불만을 표시하기도 했으며 글러브를 패대기 치는 등 인성 논란에 휘말리기도 했다. 이러한 이유로 삼성은 시볼드의 재계약을 고민하고 있으며 현재로서는 계약이 유력하지 않다는 의견도 많다. 이런 가운데 후라도는 삼성 라이온즈의 외국인 투수 자리를 차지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삼성은 후라도와 최원태를 영입하면 내년 시즌 레예스, 원태인과 함께 강력한 선발 로테이션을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특히 후라도가 연봉을 깎아서라도 삼성에 합류할 수 있는지 여부가 팬들의 큰 관심을 끌고 있다. 삼성 라이온즈, 후라도와 최원태 동시에 품을 가능성. 후라도와 최원태는 모두 삼성 라이온즈의 선발 로테이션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선수들이다. 후라도는 그동안 뛰어난 피칭으로 케이비오 리그에서 인정받은 선수이며 최원태는 에프에이 시장에 나와 삼성으로의 이적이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다. 만약 삼성 라이온즈가 이 두 투수를 동시에 영입한다면 내년 시즌 삼성의 선발 로테이션은 더욱 강력해질 것이다. 특히 후라도가 삼성과 계약을 맺게 되면 삼성 팬들은 그의 뛰어난 이닝 소화 능력과 강력한 제구력에 큰 기대를 걸게 될 것이다. 삼성은 레예스와 원태인 외에도 후라도까지 영입함으로써 포스트 시즌에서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후라도의 행선지는 여전히 확실하지 않지만 최근 들어 삼성 라이온즈가 가장 강력한 후보로 떠오르고 있다. 후라도가 케이비오 리그에 남기로 결심하면 삼성 라이온즈와의 계약이 성사될 가능성이 높다. 삼성은 이미 외인 투수 자리를 채우기 위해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으며 후라도와의 협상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하지만 후라도의 연봉 문제와 그가 받는 제안에 대한 고민은 여전히 큰 변수로 작용하고 있다. 후라도가 미국이나 일본에서 더 나은 조건을 제시받을 경우 삼성으로의 이적은 어려워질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라도가 케이비오 리그에서의 경쟁력을 인정하고 삼성에 합류하게 된다면 이는 삼성 라이온즈의 큰 기회가 될 것이다.
후라도의 KBO리그 잔류 여부와 삼성 라이온즈의 외인 투수 영입은 이천이십사 시즌을 앞두고 가장 뜨거운 이슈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다. 후라도가 푸른색 유니폼을 입게 된다면 삼성 라이온즈는 더욱 강력한 선발 로테이션을 구축할 수 있을 것이다. 후라도의 결정은 KBO 리그의 외국인 선수 시장에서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며 삼성 팬들의 기대감은 날로 커져만 가고 있다. 한편 최근 삼성은 아리엘 후라도와의 계약을 공식 발표하며 그의 영입을 확정지었다. 계약 금액은 백만 달러로 후라도는 내년 시즌 삼성 라이온즈의 선발 투수로 활약할 예정이다. 이제 팬들은 후라도의 뛰어난 피칭을 기대하며 그가 삼성에 가져올 변화에 대해 큰 기대를 걸고 있다. 박진만 감독은 아리엘 주라도의 영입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의견을 밝혔다. 그는 아리엘 주라도는 KBO 리그에서의 풍부한 경험과 안정적인 선발 능력을 갖춘 투수로 삼성 라이온즈의 선발진에 큰 보탬이 될 선수라고 확신한다고 전했다. 또한 주라도는 지난해 KBO 리그에서 뛰어난 성적을 거두었고 특히 이닝 소화 능력과 꾸준한 피칭을 바탕으로 팀의 선발 투수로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 그가 우리 팀에 합류함으로써 투수진의 깊이를 더할 수 있게 되어 매우 기쁘다고 덧붙였다. 박 감독은 이어서 주라도는 신뢰할 수 있는 투수로서 경기의 중압감 속에서도 차분하게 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점은 중요한 경기에 특히 큰 도움이 될 것이다. 그가 합류하면서 선발진의 경쟁력이 높아질 뿐만 아니라 후배 투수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다. 또한 이번 영입이 단기적인 성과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팀 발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믿는다. 주라도가 우리 팀에서 큰 역할을 해주기를 바란다며 기대감을 나타냈다. 박 감독은 이번 시즌을 앞두고 팀의 전반적인 전력 강화를 목표로 여러 가지 방안을 고민하고 있었다. 주라도는 우리가 필요로 하는 선발 투수의 특성을 정확히 갖춘 선수라 생각한다. 그가 삼성 라이온즈의 일원으로 합류하게 되어 정말 기쁘고 팀을 위해 큰 역할을 해줄 것이라 믿는다고 강조했다. 또한 그의 안정감 있는 피칭과 높은 이닝 소화 능력은 우리 팀의 전반적인 경기력에 중요한 기여를 할 것이다. 앞으로 주라도와 함께 팀이 더 강해지기를 기대한다고 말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